말씀 준비! 할렐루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부른
그리시며
주만한
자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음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라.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 사랑하시니 우리도 사랑하는 게
사랑 마땅하도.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의 등불 오늘 하루 비춰주시옵소서. 그 빛을 따라 매일 걸어갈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의 등불 오늘 하루 비춰주시옵소서. 그 빛을 따라 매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의 등불.
It's amazing. 주 행하신 일 놀라워. 죄에서 날 건지시고 일으켜 주신 그 사랑 놀라워. 끝나지 않는 주 사랑, 매일 놀라운 일이 일어나.
주님과 함께 했어요. 내 삶 속에 놀라운 얘기, 주와 함께 걸어가는 Amazing Story.
Amazing, 나를 용서하신 주 사랑 나를 일으키네. It's amazing, 나를 비추는 사랑의 빛, 그 빛을 따라가. It's amazing, 주 닮아가길 원해. 지혜를 주시네 예수님 마음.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은 얻을 백성이 누구냐? 누구냐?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2장 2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Let this book of law depart from your mouth. Meditate on it day and night, so that you may be careful to do everything written in it. Then you will
I will bless you. I will make your name great. You will be a blessing. Genesis 2, 12, 2 verse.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않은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Do not let this book of the law depart from your mouth. Meditate on it day and night, so that you may be careful to do everything written in it. Then you'll be prosperous and successful. Joshua 1-8.
I will make you into a great nation and I will bless you. I will make your name great and you will be a blessing. Genesis chapter 12 verse 2.